안녕하세요. 블럭유니버스입니다. 오늘은 신제품 닌자고 제품 십일 종을 준비했습니다. 재밌게 보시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첫 번째, 마스터 드래곤 에갈트. 부품수 오백삼십이 개, 가격은 구만 구천구백 원. 두 번째, 콜의 엘리멘탈 어스 로봇. 부품수 이백삼십오 개, 가격은 이만 구천구백 원. 세 번째, 카이의 엘리멘탈 파이어 로봇. 부품수 삼백이십이 개, 가격은 사만 사천구백 원. 네 번째, 로이드의 엘리멘탈 파이어 로봇. 부품수 이백오십삼 개, 가격은 이만 구천구백 원. 다섯 번째, 제이의 로봇 전투팩. 부품수 칠십팔 개, 가격은 만 이천구백 원. 여섯 번째, 카이의 원소 드래곤 전투. 부품수 백이십 개, 가격은 오만 이천구백 원. 일곱 번째, 소라의 엘리멘탈 테크 로봇. 부품수 이백구 개, 가격은 이만 구천구백 원. 여덟 번째, 카이의 라이징 스트라이크 드래곤. 부품수 스물네 개, 가격은 만 이천구백 원. 아홉 번째, 아린의 라이징 스트라이크 드래곤. 부품수 스물일곱 개, 가격은 만 이천구백 원. 열 번째, 디아의 라이징 스트라이크 드래곤. 부품수 스물여섯 개, 가격은 만 이천구백 원. 열한 번째, 아린의 전투로봇. 부품수 백사 개, 가격은 만 구천구백 원.